플라잉카는 도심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교통 운송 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도 플라잉카 구현의 핵심 기술인 고출력 전기구동장치와 환승시설인 vertiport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구현하고자 하는 플라잉카 기술의 특징은 듀얼모드 플라잉카와 모바일 스테이션입니다. 듀얼모드 플라잉카는 승객이 탑승하는 객차가 복잡한 시내에서는 지상전기차에 장착되어 이동되고 장거리 시외로 이동할 때에는 항공전기차에 매달려서 이동하는 새로운 개념의 미래형 교통수단입니다. 이러한 듀얼모드 플라잉카의 운영을 위해서는 vertiport라는 환승시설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들이 개발하고 있는 vertiport인 모바일 스테이션은 무인 운반 로봇 형태의 이동형 모바일 로봇입니다. 모바일 스테이션은 사람이 탑승한 객차를 항공전기차에서 지상전기차로 환승시켜주면서 동시에 충전 기능도 가집니다. 모바일 스테이션에 장착된 네 개의 바퀴는 조향 겸용 구동휠로서 대각선 방향이라든지 제자리 회전이라든지 좁은 공간에서 모든 방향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모바일 스테이션과 객차, 항공전기차의 각 부분에는 조그마한 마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모바일 스테이션에 장착된 여덟 대의 카메라가 그 마크의 상대적인 위치를 실시간으로 인식을 해서 최적 경로로 찾아가는 메커니즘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기와 발전기는 항공전기차를 포함한 유무인 드론용 추진 시스템의 핵심 부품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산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드론 시스템 구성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외산 부품 사용으로 인한 안전 및 보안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기술은 십 킬로와트급 그리고 백 킬로와트급 전동기와 발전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시제품을 설계 또는 제작, 분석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설계대로 기본적인 출력 파워는 나오지만 시스템에 장착해서 최종적으로 사람이 탈 수 있을 정도로 안정적으로 운전되기 위해서는 열악한 환경 조건에서도 열적으로 또 기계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많은 시험과 보완 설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선 삼 년 이내에 무인기에 적용할 수준이 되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테스트 베드의 역할은 전동기와 발전기를 드론에 적용하기 전에 실제 시스템 환경과 유사하게 모사하여 특성을 분석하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구축된 prop dynamo는 최대 칠십 인치급의 프로펠러가 부착된 상태에서 전동기의 속도, 토크, 추력 특성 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상용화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무인기는 오 년 내에, 그리고 유인기는 십 년 내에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용화를 위해서 해결해야 할 기술은 기본적으로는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성능을 모두 만족해야 하지만 국산화 및 시장 선점을 위해서는 가장 큰 숙제는 부품 모듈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시스템에서는 부품 하나하나를 따로 공급받고 싶어 하진 않습니다. 프로펠러, 전동기, 이에스씨는 하나의 세트 개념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시스템 구성의 문제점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품 개발하는 업체들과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또 엔디에이나 엠오유를 맺는 등의 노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껍데기만 국산이 아닌 주요 부품을 제대로 국산화해서 만든 한국 드론이 국내는 물론 해외 상공에까지 날아다니기를 바랍니다.
한국전기연구원 도심개인이동수단 화이팅!